영적 비밀을 경험하십시오. 영적 비밀을 경험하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주님께 능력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강하고 능하게 하시는 분이십니까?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십니까? 예, 주님께는 능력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다른 것은 다 놓쳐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는 능력이 있다. 우리 주님은 능력이 있으셔서 나를 고치실 수 있고 나를 바꿀 수 있고 나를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이게 신앙의 핵심입니다. 이게 중요하게 우리 가슴에, 우리 중심 안에 자리 잡혀 있어야 돼요. 그 핵심, 그 무언가. 여러분, 홍해 기적을 아시지 않습니까? 홍해 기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가는 그 놀랍고 영광스러운 길을 가는데 홍해가 그들에게 장벽처럼 놓여졌습니다. 그때 모세가 지팡이를 바다 쪽으로 펼칠 때 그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지팡이에 능력이 있습니까? 모세에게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죠. 지팡이도 모세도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로 내밀라. 그리고 그 홍해를 가르라. 주님께서 말씀하셔서 그 말씀을 따라 행했더니 그 말씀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께 능력이 있어서 홍해가 갈라지게 된 것입니다. 능력의 핵심은 사람이 아니고 능력의 핵심은 주님이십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성전 미문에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그가 앉아있을 때 구걸하면서 아름다운 문이라고 하죠. 그것을 구걸하고 있을 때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다가 그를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누구의 능력으로 일어났습니까? 누구의 능력으로 걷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몰려와서 마치 하나님을 섬기듯 그들을 향할 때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권능으로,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경건으로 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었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다. 예수님께 파워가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능력은 주님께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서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것, 여러분에게 능력이 있고 없고 그게 중요치 않습니다. 학벌이 있고 없고, 학벌이 괜찮은가, 내가 못 배웠는가 별로 상관없습니다. 능력은 주님께 있습니다. 그 주님의 능력을 내가 받기만 하면 우리는 주님 앞에 마음껏 쓰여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능력이 내게 임하여져서 내 인생이 열려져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능력은 주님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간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핵심이 뭘까? 베드로가 능력이 있어서 물 위를 걸었습니까? 아니죠. 베드로하고 아무 관계가 없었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능력 때문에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게 핵심이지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다, 이게 핵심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걷든 제가 걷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물 위를 걸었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능력에 핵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물 위를 걷는 이 사건은 어떤 사건 뒤에 나오느냐? 오병이어 기적 사건 뒤에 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오병이어 기적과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기적, 이 두 기적 사이에 하나의 이야기가 있는데 여러분, 그게 굉장히 좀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22절 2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그리고 이어진 이야기가 주님이 바람이 일렁이는 그 물 위를 걸어가시는 이야기입니다. 유령인 줄 알고 두려워하는 그들 가운데 주님께서 나다고 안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그때 뭐라고 하냐? 주님, 주님이시거든 나로 하여금 물 위를 걸어오라 말씀해 주십시오. 그때 주님이 와라 그러자 베드로가 그 물 위를 걸었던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중요한 두 기적 사건 가운데 한 이야기가 뭐냐? 어떤 이야기냐? 주님께서 제자들과 모든 무리를 떠나게 하고 난 다음에 뭐 했다고 합니까? 홀로 기도하러 산에 가셨다. 저는 이게 제 마음에 이렇게 깊이 다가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인들이 능력을 체험하려면요, 영적인 충전의 시간, 주 앞에 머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그렇게 읽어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엄청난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를 남기는 기적이요. 그 사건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주님은 뭐 하셨느냐? 홀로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주님 물 위로 걸어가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제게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영적 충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냥 살면 안 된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일을 열심히 하고 난 다음에 반드시 영적 충전의 시간이 필요하다. 여러분, 주님은 영적 충전을 하실 필요가 없는 분이셨습니다. 그렇죠? 그런데도 그 주님은 주님 앞에 나아가 주의 말씀에 자기 자신을 점검하면서 영적 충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왜 하셨을까요? 능력이 부족해서였을까요? 아니죠. 본을 보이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잡히시던 전날 밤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왜 씻어주셨답니까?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들은 다 본을 보이는 겁니다. 우리로 그렇게 하라고. 깊은 밤에 기도하고 새벽녘에 기도하고 문제 때마다 아버지 앞에 나가 기도하고 이런 모습을 보였던 것은 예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자체는 능력으로 충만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풍성했습니다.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 영적 충전의 시간을 가졌던 것은 우리로 하여금 본을 보이기 위해서였습니다. 주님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영적 충전이 필요합니다. 한 주간 정말 힘들게 열심히 일하셨다면 더욱더 영적 충전이 필요합니다. 왜냐? 영적 충전을 하지 않으면 능력의 근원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 충전을 하지 않으면 주님을 보아도 보지 못합니다. 눈이 감겨버립니다. 주님이 우리 앞에 계셔도 영적 충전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주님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도 그랬습니다. 부활하신 다음에 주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는데도 그들은 몰라봤습니다. 왜요? 영적 충전이 중단되는 순간, 하나님을 향하는 것들이 중단되는 순간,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 충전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능력을 경험하는 중요한 기회가 되어집니다. 능력의 근원을 만날 수 있는 중요한 도구가 영적 충전입니다. 제가 단어를 영적 충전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사실 이 말은 하나님을 바라보기, 하나님 앞에 머물기, 하나님을 향하기, 뭐 이런 거죠. 예레미야 2장 13절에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라. 생수의 근원을 버렸답니다. 여러분, 이게 첫 번째 악이랍니다.
여러분, 생수의 근원, 생수의 능력의 근원 아닙니까? 기쁨의 근원, 이게 누굽니까? 주님이죠. 이것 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을 붙들려면 영적인 경험이, 영적인 충전이 계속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 영적인 충전을 계속하지 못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시선을 돌이켜서 다른 곳으로 향해버리고 생수의 근원을 버리는 그런 일을 하게 되면, 그런 일을 하고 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두 번째 악이 뭐라고 하느냐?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 웅덩이는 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랍니다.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충전을 하지 않은 채 열심히 뭔가를 팠어요. 거기에 뭔가를 담아두기 위해서 열심히 팠어요. 그런데 만일 영적 충전이 없으면요, 그것은 열심히 파놨지만 그 속에 내 능력을 열심히 담아놨지만 그게 다 터져버려서 가두지 못하는, 보관할 수 없는, 하나도 남지 않는 터진 웅덩이가 될 수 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것이 영적 충전이 필요한 중요성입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충전되어지지 않으면 내 수고가 헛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 부르지 않습니까? 찬송가 450장에 꿈같이 헛된 세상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그죠? 한번 불러볼까요? 꿈같이 헛된 세상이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수고합니다. 웅덩이를 팝니다. 그리고 그것에 열심히 담습니다. 담는데 이 수고 암만 하여도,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왜냐하면 능력의 근원, 생수의 근원을 만날 수 있는 영적 채널이 막혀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채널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휴대폰이라도요, 배터리가 충전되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죠. 아무리 고급 자동차라도요, 연료가 주입되어 있지만 운행할 수 없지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영적인 충전이 자꾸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의 자리를 찾고 우리가 특새를 하고 그러는 이유는 이런 영적인 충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능력의 근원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들으면서 찬양을 하면서 우리가 더욱더 예수를 알길 더 원한다고 주님께로 나아가고 주님께 코드를 꽂는 거죠. 충전을 하는 거죠.
영적 충전이 필요합니다. 오늘 두 번째 뭐가 또 다른 핵심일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여러분, 베드로가 다르긴 달라요. 그죠? 베드로가 그래도 베드로예요. 그죠? 다른 제자들은 전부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합니까? 유령이다 그러면서 두려워서 쫄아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주님이 안심하라 나다 그렇게 말함에도 불구하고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데, 그런데 베드로는 뭐라고 합니까? 나다! 주님이 그러시니까 뭐라고 합니까? 주님, 주님이시라면 제게 명하셔서 물 위를 걸어오라 하세요. 야, 그래도 베드로는 베드로예요. 여러분, 저는 이것을 볼 때 베드로는 우리 주님이 능력의 근원인 걸 알았던 것 같아요. 주님이 걸어오시는 거 보고서 주님 맞으면은 주님이 나 걸어오라면 내가 걸어갈 수 있으니까 나 걸어오게 해주세요, 걸어오라고 해주세요. 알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볼 때 이 베드로는 영적인 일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영적인 호기심이 베드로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냥 무서워서 이거 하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야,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러는데 주님이시라면 제게 걷게 해주세요. 영적인 관심을 보입니다. 여러분 무엇에 그렇게 관심을 보이십니까? 패션? 돈? 성적? 성공? 예, 이왕이면 패셔너블하게 사는 것 좋지요. 이왕이면 공부에 관심을 갖는 것도 좋지요. 이왕이면 돈 잘 버는 것 좋지요. 이왕이면 성공하는 것 좋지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것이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영적인 가르침은 뭔지, 늘 그런 것에 생각이 있어야 되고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공부를 해도 연애를 해도 돈을 벌어도, 하나님 제가 이 돈을 벌어서, 하나님 제가 이 공부를 해서, 하나님 제가 이 성공을 해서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 관심을 갖고 하는 거죠. 영적인 관심이요. 베드로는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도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안심하라 나다. 그러자 베드로는 주님, 주님이시라면 나를 물 위로 걷게 해주십시오. 영적인 것에 관심을 돌립니다. 여러분, 기적의 능력은 아무리 해도 세상적인 것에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보다 영적인 것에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에게 기적이 임합니다. 예. 세상적인 것에 마음을 막 들이는 사람이 기적을 많이 받는다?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 관심을 두는 이가 훨씬 더 기적을 많이 봅니다. 예.
우리가 시선이란 복음성가가 있죠. 시선. 이렇게 부르잖아요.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뭡니까? 주님을 경험한다는 겁니다. 주님의 기적을 보고 주님의 역사를 본다는 거죠. 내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보기 시작하면 세상은 주님의 기적의 현장이 된다. 세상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 눈을 자꾸 들어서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께 관심을 기울이면 세상은 주의 무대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기적의 무대이고 하나님의 세상은 하나님의 역사의 무대입니다. 예수 믿는 거 뭐 있겠습니까? 세상 관심도 많지만 그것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살아가니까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자주, 더 자꾸, 더 많이 예수께 집중하는 거죠. 예수께 관심을 두는 거죠. 영적인 것에 관심을 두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두는 거죠. 이게 예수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는데 영적인 것에는 관심이 없고 하나님 나라 예수님께는 관심이 없고 오직 땅의 것에만 관심을 둔다면 어찌 그것을 예수 믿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그가 기적을 볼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의 처음 등장 여러분 아시죠? 주님께서 베드로가 고기를 잡고 있을 때 나타나셨어요. 마태복음 4장 19절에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난 다음에 바로 그 다음 절에 뭐라고 하느냐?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그물을 금방 버렸답니다. 배를 버렸단다. 그리고 예수님을 쫓았답니다. 무슨 말을 듣고요? 무슨 말을 듣고요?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 듣고요. 여러분, 도대체 베드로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길래 예수님의 이 한마디에 그물과 배를 버려둡니까? 그리고 금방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쫓아갈 수 있습니까? 어쩌면 그는 오랫동안 이 땅의 삶과는 다른 그 무언가를 찾고 있지 않았을까? 자기가 고기를 잡고 살고 있지만, 그래, 내가 고기 잡다가 이 인생 마쳐야 되는 것일까? 내 인생 여기가 종착점일까? 고기 잡는 것이 내 인생의 전부일까? 이것이 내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일까? 이런 질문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어찌 이 한마디에 그물을 던져버립니까? 배를 버려버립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 이것만이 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 내가 이것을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것만은 아니지. 좀 더 다른 내 인생에 뭔가가, 가치 있는 뭔가가 있을 거야. 그게 뭘까? 그게 뭐지? 그렇게 고민하고 질문하는 중에 정확하게 알지를 못하지만 다른 어떤 것에 대한 계속적인 마음들이 그 베드로 안에 있었던 거죠. 그러는 중에 주님께서 나타나서 말씀하시니까 그거에 그냥 믿음의 반응을 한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야, 너 고기 그만 잡아라. 이제부터는 사람을 바꾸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의 영혼을 끌어당기는 그런 일을 하면서 네가 살 거야 라는 말을 듣자마자 그는 금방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쫓았더라. 여러분, 자기 인생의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가진 사람 하나님은 콜링하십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제 인생도 그랬습니다. 제 인생도 군대 가기 전 방위산업청에서 근무하고 있을 때 저는 제 인생에 대한 질문이 참 많았습니다. 술도 많이 먹고요, 엉망진창인 제 인생이었습니다. 그때 계속적으로 제게 질문되어지는 게, 내 인생 이걸까? 이 회사가 나를 책임져 줄까? 내 인생에 이렇게 술 마시고 이렇게 놀고 그러다가 내 인생 끝나는 것일까? 내 인생은 다른 거 없을까? 나는 좀 더 가치 있는 삶은 없을까? 이런 질문이 내게서 끊임없이 진행되어졌고, 그러는 중에 여기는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아니다. 나는 새로운 삶을 향해서 도전해야 되겠다. 그리고 직장을 그만두고 바로 군에 간 거예요. 저는 군에 가서 제 삶이 바뀌었어요. 오늘 베드로를 보십시오. 주님이 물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다들 무서워합니다. 유령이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것을 보면서 주님, 정말 주님이세요? 그러면 저 한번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영적인 것에 관심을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삭개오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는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에 대한 소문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떤 분일까? 그분이 어떤 분일까? 야, 그분 만나고 싶다. 그분 한번 배웠으면 좋겠다. 그런데 어느 날 주님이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삭개오의 장애물, 키가 작은 거예요. 그래서 그 주님을 너무 만나고 보고 싶어서 뽕나무 위로 올라갔다고 하죠. 그때 주님이 그 삭개오를 발견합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그러니까 삭개오가 금방 내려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집으로 모시고 가고 그가 고백하죠. 주님, 제가 남의 것을 토색한 것이 있다면 사배로 갚겠습니다. 그리고 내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 섬기는 일에 쓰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그냥 야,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네 집에 갈게, 그 말 한마디였는데 어떻게 이것이 이 삭개오의 인생의 분수령이 됩니까? 아마도 삭개오는 계속해서 야, 내가 돈은 잘 벌지만 이게 인생의 전부일까?
야, 내가 잘 먹고 잘 살지만 사람들이 나를 외면하고 거부하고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아름다운 인생일까? 내 인생에 다른 무언은 없을까? 내 인생에 다른 가치는 없을까? 이 허무하고 이 공허한 이 인생길 뭐 없을까? 그러는 중에 예수의 소문을 듣게 되었고, 그래서 예수를 보고 싶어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의 말씀 한마디에 그의 삶 전체를 바꿔버리는 결정을 하는 겁니다. 목마름이요. 영적인 것에 대한 목마름, 영적인 것에 대한 관심, 영적인 것에 대한 추구, 이게 그 삶을 그렇게 바꿔놓는 것입니다. 영적인 관심. 성경에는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땅에 살지만 그들은 하늘의 어떤 것, 영적인 것과 연결시켜 놓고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역사의 시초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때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성경 안 보십니까? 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건 우리 너무 성경을 너무 쉽게 여기는데 좀 더 내 상황으로 끌어들여갖고 읽어보면요, 그렇게 쉽게 갈 일이 아닙니다. 어떻게 갑니까? 여러분, 만약에 지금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야, 너 직장 그만두고 네 집 팔아가지고 너 아프리카 땅, 오지 땅 글로 가라. 거기 지금 한 50명의 아프리카인들이, 원주민들이 기다리고 있거든. 그리로 가라. 가실 분? 저만 손들었네요. 쉽지 않잖아요. 그죠? 쉽지 않습니다. 정말 그거 어렵습니다. 그런데 갑니다. 왜 갔을까요? 아브라함에게도 그래, 이런 삶이 전부는 아닐 거야. 뭔가 더 고상하고 더 가치 있고 더 영광스러운 그 인생길이 있지 않을까? 나는 이렇게 살다가 말아야 될까? 그러면서 자기 삶에 대한 고민과 영적인 것에 대한 관심이 그 삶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자 그는 그 말씀에 믿음의 발걸음을 뗀 거죠. 여러분, 모세도 그렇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11장 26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받는 이 수많은 고통, 하나님을 위하여 일할 때 주어지는 수많은 아픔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가기 위해서 내가 겪게 될 수많은 어려움들을 세상의 재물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답니다. 아멘입니까? 예수를 따르는 것 때문에 가난해지는 거 아멘입니까? 예수를 따르는 것 때문에 모욕받는 거 아멘입니까? 더 큰 상을 주신 일을 바라보면서요. 이게 영적인 관심을 가진 자들의 삶입니다.
히브리서 11장 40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고난이고 모함이고 어려움이고 수치이고 땅은 그럴 수 있지만 하늘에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더 좋은 것, 더 좋은 것 그 예비했답니다. 하늘에만 예비할까요? 때로는 땅에도 예비해 주시죠. 이것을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 있다고 바라보면서 이 땅의 것들을 뛰어넘는 거죠. 어디에 관심이 있었습니까? 영적인 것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신앙인의 기적은 항상 거기서부터입니다. 믿음의 삶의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거기서부터입니다. 영적인 것에 관심을 보일 때, 영적인 것에 믿음의 발걸음을 뗄 때, 그때 하나님은 항상 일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풍요도요, 영적인 것에 관심이 있을 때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그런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의 첫 발자국이었습니다. 만약 주님을 믿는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지 않았다면 물 위를 걷는 그런 기적을 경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 놀라운 영적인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의 발걸음을 한 걸음 내디뎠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영적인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관심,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의지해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용기가 여러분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영적인 관심 때문에 주님께로 믿음의 발걸음을 한 걸음 내디딜 때 우리는 그 영적인 기적, 그 영적인 비밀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누리면서 세상은 주의 역사가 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영적 비밀을 경험하는 것, 믿음에 관심된 한 걸음부터입니다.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가진 한 걸음부터 다시 발걸음을 점검하십시오. 영적인 비밀을 경험하기 위해서 주님의 능력 아래 머무십시오. 주님께로 향하십시오. 시선을 주님께 두십시오. 관심을 주님께로 향하십시오. 주님을 구하십시오. 주님을 부르십시오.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주님께 마음을 드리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들, 기적의 역사들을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여러 영역 가운데 나타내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이런 하나님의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기적과 영적인 일들을 경험하면서 모여지기 시작할 때 공동체는 폭발하는 겁니다. 그냥 사람이 많아서 폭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현장 가운데서, 시대, 세상 가운데서 주의 역사들을 바라보는 그들이 또다시 모여서 충전하기 위해서 모여서 그 주님께 플러그를 꽂을 때, 그때 교회는 폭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지금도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 가운데 위대한 역사들을 드러내기를 기뻐하십니다. 찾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내가 누르고 넘치도록 흔들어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주님께 영적인 눈을 들이십시오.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가지십시오. 주님을 향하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의 손을 잡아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새롭고 놀라운 일들을 반드시 행하실 것입니다. 지쳐 있습니까? 주님께로 관심을 두십시오. 무너졌습니까? 주님께로 관심을 두십시오. 죄악 가운데 어렵습니까? 다시 주님께로 시선을 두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또 살리고 싶어 하십니다. 주님은 또 우리를 일으켜 주의 영광을 보이고 싶어 하십니다. 주님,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로 물 위를 걸어오라 하여 주십시오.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싶어 하십니다. 믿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